퇴근길입니다. 차가 좀 밀리네요. 강변북로 지금 시간이 여섯 시가 안 된 시간인데 그래도 뭐 이 정도로만 가주면 사십 분 정도면 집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저기 집 근처에 자주 가는 애완용품점이 보입니다. 오늘은 또또의 간식을 사가볼까 합니다. 스틱형으로 되어 있는 치킨 맛을 좋아하는 또또. 다 떨어진 지가 좀 되었네요. 어찌나 잘 먹는지. 여기 있네요. 파란색 미오라고 써있는 이거. 이거 하나면 세상 제일 행복한 또또가 됩니다. 무려 세 개나 샀습니다. 한동안은 간식 걱정 없겠네요. 내가 언제 오나. 집 앞에서 두리번 두리번 거리던 또또. 또또 이 녀석, 내가 간식 사오는 걸 알아챈 건가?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네요. 자, 네가 좋아하는 간식이다. 냄새 맡아봐.
또 밥 먹으면 이따 이거 못 먹어.
말귀를 다 알아듣는 또또. 사료를 먹으려다가 간식을 계속 쳐다봅니다. 자, 이제 슬슬 먹어보자. 먹을 때 집중력이 어마어마한 이 녀석. 한 방울이라도 놓치지 않겠다는 강력한 눈빛. 껍질까지 뜯어먹을 기세네요. 고양이가 풀을 먹는다는 건 잘 몰랐는데 또또는 잔디를 수시로 먹는다. 인터넷을 뒤져보니 캣글라스라는 풀을 좋아한다는데 주로 씹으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hairball 같은 것도 배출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한다. 간식을 먹고 졸린 또또는 그렇게 한 십 분을 뒤척이다. 또다시 밥을 먹습니다. 먹는 동안 털 정리를 좀 해야겠다. 기분이 좋은 또또. 먹으면서 털까지 정리해주다니 이런 호사가 어디 있나. 또또의 간식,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.